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새벽을 깨우는 거룩한 기도자 여러분, 주의 말씀 안에 서서 믿음의 깃발을 든든히 세우시고 어둠의 현실에 흔들리지 않은 담대한 믿음의 길에 복된 승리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읽어갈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으로서 예수님의 갈릴리 전기사역, 후기사역의 갈릴리 주변 사역으로 이제 예루살렘을 올라가시는 그 디딤돌입니다. 이 전기와 후기 사역의 중요한 주제는 예수님의 복음 증거와 권능의 역사를 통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들고 그 가운데에서 제자들을 불러 세우시는 장면입니다. 전기 사역에 예수로 제자를 부르시고 후기 사역에 세우시고 이제 이 갈릴리 주변 사역을 도실 때 오늘 본문에 제자를 파송하시는 장면을 만나보게 되고요. 이 전기 사역, 후기 사역이 이어질 때마다 그 근본에 악의 배척 세력들이 일어나서 오늘도 이 주변 사역이 시작이 되는 이 전환 단락 안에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이 예수를 배척하는 모습은 예수님의 사역이 이루어질 때 이 삼 장 육 절에서 칠 절로 이어지는 예수님께서의 전기 사역이 권능 가운데 이루어질 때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곧 헤롯당과 함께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더라. 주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곳마다 이루어지는 악의 훼방을 여러분들이 주의해 보셔야 됩니다. 이 천국의 역사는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을 영접하지 않는 하극상입니다. 지금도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 때로는 우리의 가족들이, 내 친구들이 내게 걸림돌이 될 만큼 여러분, 주님의 사역 안에는 교회 지도자들이 내 믿음의 걸림돌이 될 수 있음도 늘 분별하며 사셔야 됩니다. 지혜로운 대처가 없다면 많은 사람들이 이 영적 싸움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해서 인간관계를 망치는 경우들을 일상으로 만나봅니다.
예수님의 말씀 그대로 뱀처럼 지혜롭지 않으면 섬뜩한 얘기죠. 왜 예수님께서 하필 지혜를 뱀에게 비유했을까? 그만큼 교만한, 교활하고 간교한 어둠의 세력의 집요함 믿는 자들이 철저하게 악의 세력을 이길 만큼의 주님에게서 배우는 지혜가 있어야 됩니다. 수많은 무리들이 몰려들자 그 고통받는 사람들을 우리는 목숨을 다하여 끌어안아주고 그들을 고치고 돌보아 줄 것을 기대하고 있지만 함께 무너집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님의 일에 헌신하다가 너무나 쉽게 지혜가 없어서 탈진하고 그 긴장감을 이기지 못해서 탈선하고 일탄하여 무너지는 경우들을 보고, 그리고 그 많은 상처 때문에 마음이 굉장히 냉담해지고 완악해지는 경우들을 봅니다. 그냥 흔히 농담으로 그럽니다. 주님의 교회를 섬기는 목사나 장로님들이나 권사님들 중에 믿음 좋은 사람은 별로 만나보기 어렵다고. 뼈 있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현실의 배척사 앞에 마음이 깨져버린 거지요. 진실을 지키지 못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뭐가 필요한지를 아셔야 됩니다. 그 믿음의 열망 안에 예수님을 찾아와서 엎드리고 옷깃에 손만 대어도 낫기를 원했던 이 회당장 야이로와 혈증, 혈루증 앓는 이 여인의 이야기에 비하면 오늘 예수님께서 고향으로 돌아가 어떤 대우를 받고 있는지를 보면 아마도 섬뜩할 거고요. 이 배척과 해방의 역사는 예수님의 사역 내내 이어지게 되고, 예수님은 결국 고난받는 종으로 마지막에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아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것도 잊지 마셔야 하고요. 그건 예수님에게뿐 아니라 사도행전 이 장, 삼 장, 오 장 읽어가며 예수님의 제자들도 동일한 대우를 받았다는 것과, 어쩌면 오늘날 우리도 우리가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하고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를 우리 열심으로 보지 마시고 오히려 역으로 여러분 그 누군가로 인하여 조롱과 멸시와 비웃음을 뒤집어 쓰고 사는지로 보면 여러분들이 세상에 편승해서 살아가고 있는지 믿음으로 세상을 바꿔가고 있는지를 돌아보게 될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이 배척과 해방은 살아있는 믿음에 대한 증거지요.
그 어둠의 현실 속에, 그 예수를 배척하는 그 속에 예수님께서 자기 고향과 자기 친척과 자기 집 외에는 선지자가 존경을 받지 못함이 없느니라는 경고를 남기시고 거기서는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어. 왜 권능을 행하실 수 없겠습니까? 그것은 그 예수님의 사역이 그 사람들에게 믿음으로 열려지지 못했던 불신앙의 어둠을 드러내므로써 소수의 사람만 안수하여 고치시고 그들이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기신 거지요. 서로 놀라는 겁니다. 고향 사람들은 예수님에게서 이전에 자기들이 생각했던 예수님의 신상 정보에 받아들이기 어려운 놀라운 지혜와 권능, 누구에게서 배우고 어디서 그 권능을 얻었는지 놀람의 반면에 예수님의 놀람은 자기 고향 사람들에게 배척과 훼방을 받으며 소수의 사람만 믿음이 열려진 그 안타까운 현실에 놀라워하신 거죠. 이에 모든 천에 두루 다니시며 가르치시더라. 기억하십시오. 많은 사람들이 어둠의 현실에 그냥 무너지거나 그들의 편승하거나 그들 속에 잊혀져 가지만 어둠의 현실이 깊어도 할 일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처럼 우리는 또 다른 마을로 가는 겁니다. 오늘이 지나면 내일이 옵니다. 훼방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열매 맺지 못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안타깝지만 믿음으로 승리하지 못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옥토에 떨어진 씨처럼 열매 맺는 영광의 역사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어두운 현실 앞에 제자들을 불러 세우시고 파송하시고 Kingdom of God, 하나님 나라의 사역을 지금 열어가고 계십니다. 구원의 역사를 열고 있는 거지요. 우리는 이 현실의 배척과 씨 뿌리시는 주님의 길, 구원의 역사에 여러분 눈 뜨시고 기도하시고 깨어있기를 바랍니다. 주 따라가는 길은 쉽지만은 않은 길이지만 영광의 길이고 승리의 길이고요. 그 길 끝에 우리가 주님을 만나는 은혜의 길입니다. 이 갈릴리 전후 사역과 이 주변 사역으로 넘어가는 이 고향 사람들에게조차 예수님이 배척받으셨다는 것, 가족에게조차 환영받지 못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며 예수님께서 그런 어둠의 현실을 어떻게 극복하셨는지, 사람들의 배척이 있을 때마다, 사람들의 환호가 있을 때마다 예수님께서 진정 그들 속에 소수의 제자들을 부르시고 그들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길로 피하여 가서 한적한 곳으로 나아가시고, 여기 고향 사람들에게 배척받는 절망의 그 순간 넘어 열두 제자를 불러 세워서 파송하고 있는 영광의 장면을 봅니다. 제자들이 나가서 회개하라 전파하고 많은 귀신을 쫓아내며 많은 병자에게 기름을 발라 고치시더라. 여러분들에게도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영광이 있기를 바라고, 여러분도 주님의 부름 앞에 사람 낚는 어부로서의 본분을 잊지 말고 깨어있어 여러분의 삶의 자리 안에 이 주님의 말씀 그대로 복음을 증거하고 병든 자를 고치고 어두운 영에 매인 자들을 풀어 자유케 하는 일에 우리와 교회 사명을 다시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써 하늘 역사에 참여하는 가슴 벅찬 천국 사역의 영광이 여러분의 새벽, 여러분의 기도의 자리를 충만하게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